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일 경제 독립티비입니다. 시월이 시작되었는데요. 시월 정부의 지원금, 정책, 법령 바뀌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모르면 나만 손해죠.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엑기스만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임업인 약 이만 팔천 명 대상으로 평균 백육십칠만 원 임업, 산림, 공익직불 지불제가 시행이 됩니다. 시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임업 직불금 종류, 어, 임산물 생산업, 육림업 해당이 되고요. 임업 직불금 지급 단가 정지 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급은 십일월부터 시행이 됩니다. 자, 임업직불금 신청 방법은 산지 소재지 읍면동 사무소 방문 신청하시면 되고요. 신청 기간은 시월 칠일까지니까 늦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월 일일 입국 후 일 일차 피씨알 검사 의무가 중단이 되는데요. 입국 삼 일 이내 희망자 보건소 무료 검사가 가능합니다. 주요 내용 정지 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해외 입국 체계 완화가 되어서 입국 후 일 일차 피씨알 검사가 중단이 되고, 향후 치명률 높은 더블유에이치오 지정 우려 변이가 신규 발생하거나 발생률, 치명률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국가가 발생할 경우 입국 전후 피씨알 검사를 재도입하는 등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자, 요양병원 시설 등 감염, 감염 취약시설 방역 조치가 개편이 되는데요. 자, 변경 후 내용을 살펴보면 면회, 외출 외박, 외부 프로그램이 허용이 됩니다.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 편의점만 앞으로 자가검사 키트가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체 편의점의 약 오십 퍼센트가 해당이 되는 됩니다. 농업인 안전보험 보장 수준이 강화가 되는데요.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상해질병 치료금 한도가 오천만 원으로 늘어나고 휴업급여금은 일당 육만 원으로 대폭 늘어납니다. 장애 유족급여금 연금 지급 방식이 개선이 되어서 일시금 연금 방식 중 선택이 가능하고, 가족 단위 가입 시 보험료 할인이 도입되어서 가입자별로 오 퍼센트까지 할인이 됩니다. 겨울철 가축 전염병 특별 방역 대책 기간이 운영이 되어서 조류 인플루엔자, 구제역, 아프리카 돼지 열병 등에 대한 특별 방역 대책 기간, 기간이 강화 운영됩니다. 코로나로 힘든 동네 자영업자, 소상공인 새출발 기금이 시행이 되는데요. 지원 대상은 코로나십구 피해를 입은 차주가 대상이고, 부실 차주와 부실 우려 차주 판단 기준을 정지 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새출발기금 콜센터 일육육공 일삼칠팔, 신용회복위원회 콜센터 일육공공 오천오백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최대 삼 년간 금, 전 금융권 만기 연장 상환유예, 또 자영업자 중소기업에 대해서 최대 삼 년간 만기 연장, 최대 일 년간 상환유예가 신청 접수가 시작이 되는데요. 지원 대상은 코로나십구로 직간접적 피해가 발생한 어, 소상공인이 대상입니다. 지원 내용은 만기가 연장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까지 최대 일 년간 상환유예가 추가 지원이 되고 대출 금리도 많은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만기 연장 이용 중인 차주는, 어, 약 오십삼만 명이고 상환유예 이용 중인 차주는 삼만 팔천 명인데요. 어, 최대 삼 년간 만기 연장 추가 지원이 되기 때문에 가까운 은행에 확인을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거래하고 있는 금융회사에 신청할 수가 있고, 자세한 내용은 금융지원 특별상담센터 일삼삼이로 전화주셔서 육 번 단축키를 누르시면 문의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 분기 마지막 소상공인 손실보상금 신청 지급이 시작됐는데요. 대상은 자영업자 육십오만 개사가 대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관련 영상을 삼 일 경제독립티비에서 올려놓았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원 대상은 영업시간 제한, 시설 인원 제한을, 어, 한 자영업자가 대상인데요. 자세한 내용은 손실보상 누리집 공고문을 통해 확인하시면 되고, 문의는 일오삼삼 삼천삼백 번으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자, 우대형 안심전환 대출 주택가격 사억 원에 대해서 시월 육일부터 접수를 받는데요. 장점은 고금리 대출을 최저 삼 점 칠 퍼센트를 적용한 저금리 대출로, 어, 전환을 해줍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육 대 시중은행 주택담보대출, 어, 창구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모바일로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일육팔팔 팔일일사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가 백신 접종이 시작되는데요. 기간 내에 접종을 받으시길 바라고요. 자, 우회전 시 일시 종료 계도기간이 종료가 되어서 시월 십이일부터 범칙금 최대 칠만 원이 적용됩니다. 운전자분들은 더욱 주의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기존 도로교통법에서 변경된 도로교통법이 계도기간이 끼-, 끝나서 시월 십이일부터 이제, 어, 위반하면 범칙금을 내게 되는데요. 최대 칠만 원입니다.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거나 통행하려고 하는 때에는 반드시 일시 정지해야 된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지 화면으로, 어, 위반 시 차종별 범칙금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승합차는 칠만 원, 승용 자동차는 육만 원, 이륜 자동차 사만 원, 자전거 및 손수레는 삼만 원입니다. 또한 범칙금 최대 칠만 원 및 벌점 십 점이 부여되기 때문에 더욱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시월 십이일부터 고령 어르신에 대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이 시작되는데요. 정지 화면으로 생후 육 개월에서 만 십삼 세 어린이, 임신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대상과 접종 기간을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일 도로교통법령 개정이 되는데요. 중앙선 침범 위반 이륜 자동차의 고용주에게도 최대 칠만 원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부 시월부터 달라지는 정책 달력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많아서 빠르게 알아보았는데요. 자, 시월 일일 임업 산림 공익직불 지불제가 시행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또 시월 일일, 어, 입국 후 일 일차 피씨알 검사 의무가 중단이 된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의료기기 판매업 신고 편의점만 앞으로는 자가검사 키트 판매가 가능한데 전체 편의점의 약 오십 퍼센트만 해당이 된다는 점 체크해 주시고요. 농업인 안전보험이 보장 한도가 최대 오천만 원, 또 휴업급여 일당 육만 원으로 확대가 된다는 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겨울철 가축 전염병 특별방역대책 기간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까지 운영이 되고요. 자영업자 소상공인에 대한 새출발 기금, 어, 시월 사일부터 접수를 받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그 시월 사일 최대 삼 년간 그 자영업자 중소기업 분들 그 대출 만기 연장 최대 일 년간 상환후에 신청 접수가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 분기 아마 마지막 소상공인 손실보상금이 될 것 같은데요. 신청과 지급이 시작됩니다. 시월 육일에는 주택가격 사억 원 이하 우대형 안심전환대출 신청 접수가 시작이 됩니다. 시월 십일일 코로나십구 이가 백신 접종이 시작되고요. 시월 십일일 우회전 시 일시정지 계도기간이 종료가 됩니다. 시월 십이일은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이 시작이 되고요. 시월 이십일 중앙선 침범 위반 이륜 자동차의 고용주에게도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자, 빠르게 엑기스만 다시 정리해드렸는데요. 시월부터 바뀌는 정부의 지원금, 복지정책부터 어, 자동차 운전자 과태료, 또, 어, 고금리 대출 쓰시는 분들 안심전환대출, 자영업자 대출 연장 조치 등 놓치지 마시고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